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늘은 선수 이름 뭐냐? 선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노.
얀 좀
아, 얀존머 오카 강화 해볼게요. 하기 전에 재물 바쳐야 되나?
안 맞춰도 될 것 같은데.
나는 한 개를 바치고 오겠어. 오씨.
힘명까지 준다. 아, 들어오는데?
해드림, 해, 해드릴게요. 이거 강화하고 해드릴게요. 딱 한 번만 딱 터뜨리고 가자. 네, 코스트 한번 터뜨리고 가자. 어이씨, 이 맨디가 될 리가 없는데.
이백억인데? 평가하는 거.
어허?
이거 개 좋은데?
됐다. 바로 갑니다. 자,
이거 엄마 없는데?
구십칠. 자, 타이밍. 지금, 타이밍 중요하다. 이때다. 붙었다.
붙었나? 아, 형 말하지 말라고. 나.
아,
형.
여기까지.